복소수 요놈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 3이랍니다. 정보 좋네요. 끊어주시고요. 실수 A 값을 물어봤습니다. 당연히 뭘 해야 될 것 같아, 니네가? 뭘 해야 될 것 같아? 불러봐. 그치, 분모의 실수화를 해주셔야 될 것 같죠? 그래서 2-i a 플러스 얼마? 3i. 자, 분모의 실수하니까 뭐가 되죠? 2 플러스 i, 2 플러스 i 이렇게. 됐습니까? 자, 그럼 갑니다. 자, 분모 이제 좀 빨리 갈 수 있는데 한번 좀 해볼게. 합차 얼마? 5 빼, 아니, 미안해. 4 빼기 i 제곱이야. 얼마야? 그렇지, 5. 그러니까 자꾸 내가 5라고 하고 싶은데 말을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섞여서 나와. 그 다음에 이제 분자도 전개를 빨리 해주면 좋아요. 계산을 빨리 하면. 근데 그냥 할게, 일단은 여기까지는. 나중에 설마 이렇게 하겠니, 내가? 그지? 6i. 이렇게 하면 얼마? 좀 빨리 해도 돼? 3i 제곱 얼마? 오케이. 요 정도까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따로따로 했으니까 나도 나눕시다. 실수 부분 2a-3, 허수 부분 i로 묶으면 a 플러스 6 i 이렇게 됐습니까? 자, 문제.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래요. 이놈과 이놈의 합이 3이랍니다. 끝났네. 양변에 5를 곱하면 2a 빼기 3, a 더하기 6은 15. 계산해주면 요건 3이니까 넘어가면 12가 되겠죠? 자, 마무리합시다. A값 얼마가 나오면 참 이뻐요? 네, 4면 되겠죠. 이렇게.